느헤미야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등 뒤에 두지 말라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어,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성벽을 완성하고 에스라를 통해서 성경을 배울 때 먼저 자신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는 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그 역사를 보면서 언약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큰 이적으로 건져주시고 광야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호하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목이 뻣뻣해서 패역한 조상들이었지만은 그래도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거두지 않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인도했고 또 만나를 끊지 않고 날마다 일용한 양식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은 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범죄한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범죄한 것이 그 율법을 등에 진, 등지로 보낸 그러한 범죄를 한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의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했습니다. 요단강 동편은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땅이 아니었어요. 요단강 서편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동편의 악한 두 왕, 헤스본 왕과 바산 왕, 이 두 왕이 버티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나가지 못하도록 했어요. 이스라엘이 조용히 그냥 지나가겠다. 그리고 거기 지나갈 때 들어가는 비용도 자기네가 다 댈 테니까 지나가게만 해달라고 했는데 그들이 그거를 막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그들을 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쳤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굉장히 덩치도 좋고 거인들이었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보너스로 주신 거예요. 우리는 가끔 생각하지 못한 이러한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기회를 주신, 보너스를 주시려고 어, 이러한 기회를 주신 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가 계산하지 못한 일이 내게 부딪혔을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더 많은 것을 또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가끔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다 보면은 지금 이 말씀하고 지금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 이거 아닌 것 같고, 아, 이거 내가 그냥 이 길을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생각하면서 그래도 우리가 배운 대로, 아, 말씀대로 살아가면 된다라고 하니까 그냥 순종하고 가다 보면은 참으로 많은 일들이 진행되어 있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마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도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나서 어떻게 그리 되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배웠지만은 우리가 좋은 땅, 우리가 좋은 마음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심, 심, 심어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다 보면은 그 일이 진행되어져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 씨가 심겨져서 어떻게 자라났는지 걔가 자라나는 모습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어느 순간인가 걔는 자라나서 열매를 맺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천천히 가는 것 같았는데 그냥 빨리 동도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어려운 일들, 그 찬송가에도 있잖아요. 그 풍랑으로 인해서 더 빨리 갑니다. 그 풍랑으로 인해 가지고 더 빨리 가는 거예요. 그 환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러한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주께서 그들의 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어요. 애굽으로 그 사람들이 들어갔을 때에는 칠십 명이 들어갔는데 돌아올 때는 이백만, 이백만 명 정도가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먼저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백만 명이면은요, 대구 인구가, 대구 사람들이 이백십만 명이라고 했어요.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갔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을 지키지 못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혼자서 일방적으로 주신 그 약속마저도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다 지켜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속도 잘하고 때로는 서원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 약속과 그 서원을 제대로 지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힘들고 답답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 이 일만 잘 해결해 주시면은 제가 앞으로는 진짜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서원합니다. 그래놓고서 그 일이 고비가 넘어가고 평안해지면은 까마귀 고기를 먹었는지 뭘 어떻게 했는지 그냥 다 까먹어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한 거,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들을 다 갚았다면은 우리한테 남아있는 것은 아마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약속을 어기고 지키지 않고 패역했는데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언약을 지켜서 그들을 왕성하게 해주시고 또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던 사람들은 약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죽하면은 열두 정탐꾼을 보냈을 때 그 열 명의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굉장히 그 사람들이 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겁을 낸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게 붙이셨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랬는데, 이 임의로 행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다른 성경에 보면은 그들 마음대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뒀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마음만 먹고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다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되게 하나님께서 넘겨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붙이셨기 때문에 파죽지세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랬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은 불질러 살았습니다. 다 태워버렸어요. 하지만 그 외의 성들은 무너뜨리지도 않고 불질러서 없애지도 않았어요. 그 견고한 성을 그대로 다 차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땅도 차지하고 거기에다 과수원도 다 차지를 했어요. 여기 모든 아름다운 물건을 채운 집과라고 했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집들을 그대로 두고서 이 사람들이 다 도망간 거예요. 그냥 들어가니까 그 안에 가구도 있고 옷도 있고 어? 먹을 것도 있고 그냥 집만 주신 게 아니라 살림살이까지 다 주신 거예요. 그냥 다 무너뜨리고 정복해가지고 갔으면은 가서 다시 집도 지어야 되고 어? 먹을 것도 다시 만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살림 도구들을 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들을 그냥 들어가서 살기만 하도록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 겁니다. 판 우물과 그 지방은 우물이 굉장히 귀중했어요. 물이 귀중했습니다. 그런데 우물도 다 파놓고 그 우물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그대로 두었어요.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도 다 차지하게 했습니다. 근데 제일 마지막 부분에 그들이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랬습니다. 이, 이게 문제예요. 이십육 절에 그들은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히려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에 버린 죄를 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사십 년 동안 보호해 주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번성케 해주시고 가나안 그 칠족속을 다 쫓아내시고 그 땅과 성과 집과 우물과 과수원을 얻게 하시고 배불리 먹고 살찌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율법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등 뒤에 두었다 그랬어요. 두었다 그랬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구 절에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로보암 때의 일입니다. 또 하나님의 선지자까지 잡아 죽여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 그랬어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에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다 그랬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농사를 짓고 살찌고 잘 살았을 때 이렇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앞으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하고 말씀대로 잘 따르고 잘 순종했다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계속한 청청하고 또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또 때를 따라 복을 계속 부어주셨을 텐데 이 사람들이 그 말씀을, 그 율법을 등 뒤에 두었습니다. 이 말씀을 등 뒤에 두었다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우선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에 두는 것은 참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내 발에 비치고 내 앞 저 멀리까지 내 길에도 비추어지는 그러한 빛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항상 내 앞에 놓여져 있어요. 그래야 그 빛이기 때문에 앞길이 밝게 보여요. 말씀이 앞에 있으면은. 근데 그 말씀을 내 등 뒤에 둬버린 겁니다. 우리가 등 뒤에서 빛을 비춰보세요. 앞에 깜깜해서 오히려 더 안 보여요. 뒤에서 빛을 비춰버리면은 길을 갈 때 내 그림자에 가려가지고 걷기가 힘듭니다. 다른 사람 그림자가 아니에요. 내 그림자예요. 내가 가리는 거예요. 나 때문에 힘든 거예요. 말씀이 앞에 없고 내 등 뒤에 두면은 결국은 나 때문에 힘든 거라는 거죠. 내가 가득해서 나의 분별력이 없어져요. 앞길이 막막하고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에 두지를 않았는지 우리가 뒤돌아봐야 합니다. 또 이 말씀을 등 뒤에 두었다라는 것은 말씀을 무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무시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시편 오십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악인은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성결하고 의로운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겉으로 그 보여지는 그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선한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요. 그런데 실제 자기의 삶은 하나님을 떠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신학적인 용어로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얘기를 해요. 입에서는 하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입으로는 잘 가르쳐요. 말, 말을 할 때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잘 얘기해요. 그런데 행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던지고 하나님의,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왜 이 사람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늘 말씀으로 얘기를 하고, 예? 굉장히 은혜로워요. 근데 이것은 사람들은 몰라요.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아세요. 그리고 자기의 신앙 양심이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말로써 하나님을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자들보다도 이렇게 실천적인 무신론, 이러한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말, 말을 한다면, 저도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전하지만은 항상 두려운 것이 있어요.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우리 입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그것이 내 삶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또 그것이 다른 사람들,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늘 인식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씀을 무시하지 말고, 말씀을 무시한다는 게 뭐예요? 나는 입으로는 얘기하면서 나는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얼마나 그 말씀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범죄를 저지르지 말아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뒤로 던져놓고 자기 마음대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경 말씀을 내버리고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루에 성경 한 장도 읽지 않으면서 나는 신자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 생각하고 자기 경험이 그 말씀 앞에 있어요. 새해 첫 말씀으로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성도는 이 등잔대는 빛을 발하는 성도입니다. 순수한 믿음, 단순한 믿음 가지고 살라고 하셨어요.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고, 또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그냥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등 뒤에 두지 말고 우리 앞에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앞에 두고 실천하는 생활 중에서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아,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권을 하나님 앞에 둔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고백이 우리의 실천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시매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했습니다. 이 이십칠 절은 사사시대 때의 이야기입니다. 사사기를 읽어보면은 대적의 손에 파셨다라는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해서 이, 이 사람들이 그 왕 아래서 팔 년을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많은 고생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런 이방 왕한테 이들을 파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사람을 섬기는 것 둘 중에 어떤 것이 좋은지 경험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아, 하나님을 섬겼을 때가 좋았구나라고 이제 깨닫고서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하시면은 또 하나님께서 또 돌아보십니다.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렇게 부르짖으면은 바로 또 은혜를 주세요. 두 번, 세 번 똑같은 죄를 계속 반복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이 사사기 내용을 보면은요, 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서 범죄를 하면은 이제 타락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세요. 어려운 가운데 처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개를 하고 돌아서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셔가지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평안의 때가 옵니다. 그 평안의 때가 오면은 또 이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잊고서 또 타락해요. 그러면은 또 하나님이 징계해 주시고 또, 또 회개해요. 그럼 또 하나님께서 또 회복시켜 주시고 평안의 때가 오고 또 타락하고, 이게 사사기의 반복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왜 반복되었을까요? 사사기 때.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했습니다. 여호수아와 여호수아가 살았을 때에 있던 사람들은 여호수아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출애굽, 출애굽했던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는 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고 했어요. 이것은 교육이 제대로 되지 못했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 세대 때 우리 어르신들은 육이오라는 그런 어려운 일도 경험하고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서 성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것만 해주고 싶어 합니다. 참 우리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참 보기가 안타까워요. 그래서 새벽에 아이를 깨우는 것도 좀 안타까워서 그냥 깨우지 못합니다. 아유, 저렇게 달게 자는데 어떻게 깨워 하고 그냥 놔두자 라고 해요. 좀 우리 자녀들이 힘들어하면은 너무나 안타까워요. 사실 그 마음이 맞아요. 어느 부모가 자녀가 힘들어하는데 안타까워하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그들이, 우리 자녀들이 그 어려움을 스스로 이기도록 놔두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른 세대는 우리들이 만났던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바로 가르쳐줘야 돼요. 우리가 알려줄 때 입으로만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 부모로서, 우리 어른으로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인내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섬겨야 하는 것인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부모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 삶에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랑을 어떻게 베푸는지 사랑하면서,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죄와 의가 무엇인지 내 실천하면서, 진실한 하나님을 얘기를 하면서 진실한 부모의 모습, 진실한 어른의 모습, 선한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어른의 모습, 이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다른 세대가 여호와를 왜 알지 못했을까요? 그때 율법이 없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나요? 어른들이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녀들로부터 잊혀져 간 겁니다. 우리가 앞선 세대를 사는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의 수가 요즘 청년들, 우리 뭐 학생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막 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우리 때와 같이 열심을 내지 못한다고, 열심을 내지 않는다고 탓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그 모습의 결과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말씀대로 이전처럼 이전의 그 처음 사랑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자들을 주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자들이 바로 사사들이에요. 이스라엘의 이 메시아 사상, 그것은 구약의 사사시대 때부터 생겼습니다. 소를 몰던 삼갈을 사사로 세우셨고요. 왼손잡이 예훗도 사사로 쓰셨습니다. 비천한 사람을 사사로 쓰셨어요. 왼손잡이라는 말은 오른손을 못 쓰는 결함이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자기 민족을 구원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구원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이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죄값으로 대적에게 붙여 환난을 만나게 하였지만 그들이 환난 가운데서 부르짖을 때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부르짖어야 돼요. 오늘 이 말씀에서 알려주셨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순수한 믿음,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대로 그 순종하는 삶, 이러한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 교훈을 주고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실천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새해에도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앞에 두고 말씀 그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이웃을 행복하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이 광흥교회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